오늘은 흔한 남매 캐릭터가 박힌 좀비 보드게임을 벌인다. 게임 룰은 아주 쉬워서 아이들이랑 가지고 놀기 좋았다. 보드게임판에 입체적으로 건물 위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 디테일함. 어릴 적 했던 마계촌 보드게임이 생각나는 건 왜일까? 이 보드게임을 버리는 이유는 여느 물건과 마찬가지로 특별한 이유는 없다. 단지 더 이상 가지고 놀지 않기 때문이다. 물건을 비우면서 얻는 장점은 나의 취향을 알게 된다는 점이다. 보드게임을 버리면서 나의 취향을 알게 된다. 나는 사실 보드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구나. 보드판을 펼치고 여러 카드를 정리해 쌓고 말들을 챙기는 과정이 번잡하다. 보드게임을 멀리하게 된 것은 자연스러운 수순이었다. 카드게임의 간명함 때문인지 집에 있는 카드게임은 아마 나중에 버릴 듯하다. 지금 내가 가진 이 흔한 남매 보드게임은 몇 개 카드가 손상되고 분실된 것도 있다. 하지만 누가 이 흔한 남매 보드게임을 맛이라도 보았으면 하는 바람에 매우 헐값에 당근마켓에 올려놓는다. 혹시 모르지 않나, 누가 어떤 이유로 필요할지도.